어? 다마스잖아? 오호, 이건 다마스가 아닌데? 여러분, 이게 다마스라 생각하시나요? <laughs> 제가 부셔놨습니다. <laughs> 이건 그냥 포터잖아. 차체는 또 왜 이래? 네모나다.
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
타보자. 자, 이러면 이제 타봤어요. 오, 씨. 야, 일 인칭 뭔데, 이거? 일 인칭 뭔데? <laughs> 밖에 보이나? 안 보이네. 자, 시작. 달려볼까? 우와! 다마스가 원래 이렇게 빨랐나? 난 몰랐는데. 얘는 또 왜 이래? 어우, 어, 드립바트, 어우. 드립바트, 아. 아! 으아! 투명바퀴가 되었다. 와, 진짜 세게 박았네. 아. 골목길로 한 번에 달려. 이 차 넘어가지네. 이제는 좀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천천히 안 가잖아요? 운전이 불가능합니다. 아니, 트렁크를 닫잖아요? 이상해져요. 여러분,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어, 왜 벽이 넘어가지니? 여기서 이제 이 다마스를 고치면 어떻게 될까요? 지금 차체가 난리가 났는데요. 여기서 차체란 차의 일부분을 말합니다.
우리 하준이 완전 떡국이 다 됐네.
아니, 이런 거 같은 걸요. 차체를 하고.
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
자, 그럼 한번 고쳐보겠습니다. 삼, 이, 일.
짜잔! 일반 다마스가 완성됐어요. 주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와! 오늘 영상 좀 짧았죠? 그래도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낼 겁니다. 알았죠? 내일은 활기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아니, 제가 목소리가 안 나오는 영상, 제가 사진 편집 영상을 한 번 더 올려보겠습니다. 요즘 자동차 사진 편집을 많이 올리죠. 내일도 자동차 편집 올릴 건데, 진짜 안녕! 아, 아파라. 안녕! 살려줘! 으!